팔 개월 동안 조율해서 드디어 돌아온 아누아 톡신 삼 차 마켓! 미백, 트러블, 색소침착이 고민이라고요? 꾸준히 써주면 이렇게 미친 효과 볼 수 있어요. 저뿐만 아니라 구독자분들 간증 후기까지 미쳐버린 앰플. 이렇게 효과가 좋으니까 제 인생템이 돼서 무려 열한 통째나 쓰고 있는 아누아 txa 세럼. 이거 없으면 이제 저는 못 살아요, 못 살아. 나이아신아마이드 십 퍼센트, 트라넥삼산 사 퍼센트, 알부틴 이 퍼센트 세 가지를 황금 비율로 믹스해서 트러블, 색소침착, 미백에 완전 필수고 꾸준히 사용해주면 여러분도 이렇게 꿀피부 얻을 수 있어요. 나이아신아마이드는 피부과 전문의 분들도 바르라는 성분인 거 다들 아시죠? 일, 이 차 때 놓쳤던 분들 다시 마켓 언제 하냐고 정말 연락이 끊임없이 왔는데 이번 역대 마켓 중 가장 최저가로 최대 할인가로 들고 와서 팔 개월 동안 조율한다고 해서 진짜 머리 터지는 줄 알았어요. 무려 이번 올영 세일가보다 더 싸게 가져왔습니다. 특히 쟁여 구성으로 사면 개당 만 사천 원이니까 진짜 이건 말도 안 되는 가격이에요. 정말 역대급이고 단품으로 당연히 사도 올영 세일가보다 더 쌉니다. 언니가 말했지, 올영 세일가보다 톡신마켓이 더 싸니까 올영 세일에 사지 말고 조금만 기다리라고. 언니 약속 지켰다. 톡신마켓 단독 최초로 삼십 밀리리터 아니고 대용량 오십 밀리리터 txa 세럼과 복숭아 세럼 오십 밀리리터 둘 다 대용량 단독 런칭에 톡신 자문이 들어간 txa 마스크팩까지 단독 최초 출시! 아니 가격도 싸지고 제품 용량도 늘어나고 전조템도 새로 추가되고 역시 톡신마켓 미쳤다! 지금 십이월 이십오일 크리스마스까지 대박 할인 중이니까 어머, 이건 무조건 사야 해!